예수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지나가셨습니다. 거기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세리장이며 부자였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보고 싶었지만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앞질러 가서 뽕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이 그 길로 지나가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이르러 삭개오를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 기뻐하며 예수님을 모셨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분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셨다.
그러나 삭개오는 일어나 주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았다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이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돈이 많았지만 그의 마음은 늘 허기졌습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깨끗한 사람이지만 그는 죄인으로 손가락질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예수님을 보기 위해 올라간 뽕나무 위에서 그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오늘 네 집에 유하겠다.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셨을 때 그의 마음속 잃어버린 영혼의 고향이 깨어났습니다. 그는 기꺼이 주님을 집으로, 인생으로 모셨습니다. 그리고 결단했습니다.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속여 빼앗은 것은 네 배로 갚겠습니다.
그의 믿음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드러났습니다. 삭개오는 단순히 도덕적으로 회복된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이 주님께 돌아온 사람, 즉 영혼의 고향을 찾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겉모습은 멀쩡해도 마음은 늘 허기질 때가 있습니다. 그 허기는 세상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주신 영혼의 자리, 즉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삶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재산이 아니라 믿음이 중심이 되고 소유가 아니라 사랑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그 반대일 때가 많습니다. 겉은 화려한데 속은 점점 병들어갑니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예로, 돈으로, 관계로 그 허기를 채우려 하지만 결코 만족이 오지 않습니다. 진짜 해답은 단 하나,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가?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해 살고 있는가? 영혼의 고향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실 때 그곳이 바로 영혼의 고향입니다. 진짜 신앙은 삶의 주권이 바뀌는 일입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다스리는 곳. 편안함이 행복의 기준이 아니고 불편함이 불행의 이유가 아닙니다. 주님이 주인이 되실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내 영혼의 고향으로.
과거의 실패보다 지금의 결단이 더 중요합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고 서로를 용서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 우리의 영혼의 고향을 찾게 하소서. 겉사람은 낡아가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시고 모든 삶의 주권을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결단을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머무는 집과 일터와 교회마다 구원의 기쁨과 감사가 흘러넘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당신의 영혼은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너무 멀리 떠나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분 안에서 참된 평안과 자유를 누리십시오. 그곳이 바로 당신의 영혼의 고향입니다.